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스퍼스 코인입니다. 이 스퍼스 코인은 바로 손흥민 코인이죠. 자, 축구선수 손흥민, 바로 토트넘에서, 토트넘 핫스퍼에서 지금 뛰고 있는데 이 관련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코인이 벌써 빗썸 거래소, 오케이엑스 거래소, 해외 거래소이죠. 다양한 거래소에 기존에 상장이 돼 있는데 오늘 오후 네 시에 우리 업비트 비트코인 마켓에 신규로 상장이 진행됩니다. 자, 그에 따라서 굉장히 강력한 상장빔 지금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리겠고, 이미 다른 거래소들에선 상장빔이 나왔습니다. 상장되지 않고 지금 공지만 떴는데도 벌써 상장빔이 나오고 있죠. 빗썸 거래소에서도 벌써 팔십오 퍼센트 상장빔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해외 거래소 오케이엑스 거래소에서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굉장히 멋진 상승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써 팔십 퍼센트 고가까지 팔십 퍼센트 찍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도 굉장히 멋진 흐름 전개해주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업비트에 지금 상장이 되게 되면 굉장히 강력한 상장빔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이 업비트에 지금 이렇게 추가 상장이죠. 자, 다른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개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장빔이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전에 크레딧 코인이 지난 십이월 십이일 일주일 전에 상장이 됐는데 이 코인도 동일하게 다른 뭐 빗썸 거래소, 오케이엑스 거래소 등 여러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됐었는데 업비트에 상장, 추가 상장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상장빔을 쏴주었습니다. 그만큼 우리 업비트에 상장되는 이슈가 자, 세계적인 영향력을 지금 행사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지금 그리고 더군다나 이 스퍼스 코인의 지금 상장 현황을 보시게 되면 여러 거래소에 다양하게 상장이 돼 있는데 우리 빗썸 거래소 한국이죠. 한국에서 지금 굉장히 막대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죠. 지금 다른 거래소들은 이 위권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거의 세 배에 가까운 예, 그런 거래 비중을 나타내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이것은 또한 김치 프리미엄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 김치 프리미엄은 우리 한국인들의 특성이죠. 투자 심리를 자극해주게 되면은 군중 심리가 작동하게 됩니다. 이것들은 다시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오게 되죠. 세력들은 바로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급등 차트 만들어 왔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만들어 가, 아, 만들어 갈 것이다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가장 대표적인 코인이 여러분 잘 아시는 룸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도 지난 유월 십오일 저점 찍은 이후에 고가까지 신고가를 찍으면서 천삼백사십 퍼센트, 열다섯 배 가까운 굉장히 경이로운 수익을 냈죠. 이렇게 김치 프리미엄의 힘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손흥민이라는 이런 타이틀이 붙어있기 때문에 자, 굉장히 강력한 펌핑 흐름 나타날 수밖에 없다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다만 자, 이렇게 신규 상장됐던 종목들은 초반에는 지금 개인들도 그렇고 세력들도 그렇고 무지성으로 추격 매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일단 초반 구간에는 절대 임의로 기준 없이 들어가시면 안 되시죠. 추격 매수밖에 되지 않고 추격 매수 끝은 여러분 손절입니다. 절대 이런 우를 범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분봉 차트 속에서 세력의 맥점 자리 찾아 공략해 들어갈 겁니다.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는 세력들도 재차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이용을 합니다. 바로 펌핑을 살짝 하는 거죠. 펌핑을 할 때 세력들도 집중적으로 매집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매집 정황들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런 매집 정황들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느냐? 우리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모두 다 오픈해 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요. 좌측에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고래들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거래소에서 지갑 이동하는 건 매수 관점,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건 매도 관점이죠. 자, 이런 것들을 토대로 우리는 세력들이 집중적으로 곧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제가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바로 여러분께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 사인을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은 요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혹시라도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업비트 신규 상장은 업비트 신규 상장은 굉장히 강력한 상승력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다른 거래소들에서도 이미 상장 비밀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실질적으로 상장이 되게 되면 굉장히 강력한 급등 흐름 전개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미리미리 선점을 해주셔야 되고 안전한 맥점 자리죠. 자, 절대 자, 장대 양봉 구간에 현혹돼서 초반에 들어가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안전한 눌림목 구간 세력들도 펌핑을 하고 집중적인 매집을 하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유입시키는 유도를 하는 유인, 유일한 구간이죠. 이런 구간을 우린 역으로 공략에 들어가실 거고요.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은 어떤 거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선행이 되는 부분이죠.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자, 공유를 해드리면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편안하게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업비트 내에 있는 비트코인 마켓에 이제 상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 마켓 같은 경우는 이제 이용하지 않으신 분들도 꽤 많이 계실 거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가이드를 해드릴 것이니까 이 부분도 함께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